야, 나왔는데.
아, 케빌. 어서 와. 꽤 오랜만이네. 이드는 어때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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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! 너, 머리, 왜 그래? 잘랐어?
알아보네.
아니, 못 알아보는 게 더 이상하지. 무슨 일이 있었어? 뭔 고민이라도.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서 놀랬네, 진짜.
그냥 기분 전환?
너무 많이 전환된 거 아니야? 평소에 너무 신경 안 써줘서 그런가? 아니면 이들 때문에? 내가 심술 좀 부려서? 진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? 나 때문이라던가.
그렇게 별로야?
네, 아니! 네, 네, 네. 뭐, 걱정거리 있으면 꼭 말해라.